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일 오늘의 일 분 뉴스입니다. 첫 번째, 한국이 미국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 피하려 무역협정 추진, 일부 농산물 개방도 검토 중입니다. 두 번째, 카카오 김범수 효성 조현상 등이 김건희 의혹으로 소환 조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세 번째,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외환 의혹을 수사 중인 특검이 드론 강행 비행 의혹 관련 국방부 등 스물네 곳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네 번째, 트럼프가 우크라이나에 방공무기를 지원하고 러시아가 오십 일 내 평화합의 못하면 최대 백 퍼센트 관세를 경고했습니다. 다섯 번째, IMF 세계은행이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을 잇따라 낮추며 특히 개발도상국 성장세 둔화를 우려했습니다. 여섯 번째, 안동에서 전직 교사와 학부모가 시험지를 빼내려 학교에 무단 침입해 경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지하철과 경로당에서 흉기 난동을 벌인 칠십 대 남성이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여덟 번째, 제주에서 신용카드를 훔친 외국인이 일본 여행 후 차량 절도 혐의로 추가 체포됐습니다. 아홉 번째, 초등생 유인 시도가 잇따르며 납치유괴가 사 년 새 일 점 오 배 늘자 서울 강남 서초에선 하루 이십만 원 경호 문의가 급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전국은 오전 비 내우 뒤 오후엔 가끔 햇살이 비치겠고 낮 최고 이십사 도에서 이십오 도로 소나기에 대비해 우산을 챙기면 좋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